네, 안녕하세요. 게코모아입니다. 어, 매장에서 있다가 손님분들한테 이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을 조금 오늘 영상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어, 합사를 해도 되는지 레오파드게코 친구들은 에 대해서 질문을 정말 많이 받는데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레오파드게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리 생활을 하지 않습니다. 이게 자기 영역이 있고 자기 영역 안에서 이제 독립적인 어, 생활을 하는 이제 야행성 도마뱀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 케이지 안에 어, 한 마리의 딱 leopard gecko만 독단적으로 사육을 하시는 게 가장 건강하게 leopard gecko를 사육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합사를 시킬 때 주의할 점이나 하면 안 되는 경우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합사를 하기에 앞서서 어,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해야 될 점이 이제 성별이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암수 성별에 따라서 합사가 되는 경우는 이제 단 한 가지입니다. 어, 일단 안 되는 경우부터 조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수컷, 수컷 같은 경우는 같이 합사를 시켰을 때 어, 정말 심하게 애들이 싸움이 납니다. 왜냐하면 leopard gecko 같은 경우는 자기 영역이 있고 자기 영역을 굉장히 중요시하면서 독립적인 생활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 영역에 다른 수컷이 침범해서 들어왔을 때 엄청나게 크게 싸움이 일어납니다. 이게 싸우고 이제 잘 지내고 끝이 아니라 한 마리가 정말 죽을 때까지 어, 싸움이 납니다. 그리고 이제 leopard gecko들은 이제 겨울철이 되면은 이제 발정이 오게 되는데 이 시기에 정말 예민해지기 때문에 어 그래서 같이 합사를 해두시게 되면은 어 한 마리가 죽는 경우까지 보실 수 있으니까 수컷, 수컷은 어 절대 합사가 안 된다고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암컷, 수컷 합사입니다. 어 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수컷, 수컷 어 합사하는 것처럼 서로 죽일 듯이 싸우지는 않지만 암컷, 수컷도 어, 합사를 하면 절대 좋지 않습니다. 어, 왜냐하면은 이제 수컷 같은 경우는 암컷을 보면 자꾸 mating 시도를 합니다. 어, leopard gecko가 mating을 하기 위해서는 암컷 목을 물고 어, mating 시도할 때 이제 목에 상처가 조금씩 생기는데 어, 이때 이 차 감염의 어, 위험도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제 수컷이 계속 암컷한테 mating 시도를 하다 보면은 암컷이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암컷, 수컷도 절대 합사가 안 된다고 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남은 게 이제 암컷, 암컷이죠. 어, 합사가 가능한 성별은 암컷, 암컷 이렇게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어, 수컷에 비해서 어, 자기 영역에 조금 굉장히 어, 둔한 감이 있고요. 그리고 수컷처럼 크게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합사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암컷, 암컷만 가능하다는 점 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합사를 시키는 것도 쉽게 보면 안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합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주의해야 될 점, 어, 신경 써야 될 점이 있다면 아무래도 먹이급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왜냐하면 레오파드 게코들 뭐 몇 마리를 같이 합사를 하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장시간 사육하시게 되면은 이제 도태되는 레오파드 게코가 무조건 생길 겁니다. 어, mealworm이라든지 귀뚜라미라든지 어, 정량을 마리수에 맞게 넉넉하게 넣어주셔도 아무래도 레오파드 게코들은 도마뱀이기 때문에 어, 그 양을 먹이를 서로 나눠 먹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먹이 어, 급여를 좀 신경 써줄 필요가 있다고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한 사육장 안에, 한 케이지 안에 어, 세 마리를 합사했다고 어, 가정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제 주인분들께서 이제 세 마리이기 때문에 어, 세 마리분 어, 먹이를 조금 정량을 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주시면은 세 마리가 밥을 노나 먹는 게 아니라 이제 한 마리가 그 삼 인분의 양을 다 먹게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장시간 사육하다 보면은 어, 한 마리만 엄청 커져 있고 건강한 상태로 커져 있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 두 마리는 조금 건강 상태가 어, 도태되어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농장에서 한번 정말 작은 사이즈의 베이비들을 합사해서 어, 사육한 적이 있는데, 한 달 정도가 지나면은 정말 그 수량 안에서 한 마리만 정말 많이 커져 있습니다. 어, 나머지 개체들은 뭐 성장이 거의 없다고 볼 정도로 한 마리만 정말 커져 있어서 저희 농장에서는 일단은 사육을 하고 어, 손님분들한테 분양이 갈 때 한 케이지당 어, 한 마리만 딱 들어가게끔 해서 좀 사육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합사를 추천하지 않는 두 번째 이유로는 이제 상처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레오파드 게코 합사를 하는데 왜 상처가 나냐? 어, 이렇게 질문이 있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어, 레오파드 게코는 이제 야행성 파충류인데 어, 야간에 활동량이 생각보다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합사를 하게 되면은 이제 얘네가 돌아다니면서 어, 발톱, 발톱으로 인해서 등에 상처가 나는 경우가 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피부로 인해서, 피부 상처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지 않게 어, 사육하시는 걸 조금 추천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뭐 사육하시다 보면은 정말 합사를 해서 사육하고 싶으신 분들이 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부분이 이제 성별, 예, 암컷, 암컷 이 단 한 가지 합사만 어, 가능하다는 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두 마리 기준 사육으로 했을 때 어, 가로 한 구십 센티미터 이상 되는 넓은 사육장에서 자기 영역이 좀 나눠지게끔 이제 어, 사육장 크기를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두 마리 기준, 어, 은신처도 두 배 이상은 넣어주시는 게 어, 사육하는 데 더 도움이 될 거고요.
그리고 먹이 급여하는 데 있어서 이제 밥그릇에 mealworm이던 뭐 귀뚜라미든 뿌려주시는 게 아니라 어, 일일이 하나로 핸드 피딩으로 조금 주시면은 어, 그나마 이제 먹이 급여하는 부분에 있어서 얘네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저희 농장에서는 일단은 뭐 합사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어, 한 마리, 한 케이지 안에 딱 한 마리씩만 어, 들어가는 게 어, 가장 건강하게 어, 사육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제 레오파드게코 합사에 대해서 조금 영상을 좀 다뤄봤는데요. 어, 합사를 뭐 별로 추천하지는 않지만 아예 안 되는 항목이 있는 건 아니니까 어, 이거 조금 제 영상 보시고 어, 참고해서 어, 건강한 레오파드게코 사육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